긴 추석 연휴가 시작됩니다. 중간에 끼어있는 샌드위치데이 하루를 더하면 열흘이라고 하는 긴 휴가가 시작되는데, 저도 샌드위치데이에는 연휴, 연차를 내가지고 공식적으로는 쉴 생각입니다. <laughs> 아, 쉬는, 쉬는 건 쉬는 거예요. 아침에 출근 안, 안 하는 것만 어딥니까? 에, 여러분도 좀 쉬세요. 에, 제가 공식적으로 <laughs> 뭐 당연히 공식적으로 쉬는 거죠. 에, 비상대기 업무나 이런 건 당연히 해야죠. 공직자가 솔직히 휴가 휴일이 어디 있습니까? 에, 이십사 시간 일하는 거예요, 원래. 자, 자다가도 벌떡 일어나고 그러는 게 그게 공직이죠. 에, 공직은 그런 겁니다. 에, 뭘 그렇게 자꾸 바, 반응이 웃으면서 아주 저항하는 그런 느낌을 줘요. 에, 그래도 쉬세요. 에, 출근 안 하는 것만 해도 어딥니까? 에. 그런데 어느 때보다 마음 가벼워야 되겠는데 우리 안팎을 둘러싼 환경이 그렇게 녹록지만은 않습니다.